서울 강남의 한 고층 오피스 건물, 지하 2층 주차장 깊숙한 곳에 작은 관리실이 있습니다. 형광등 하나가 깜빡거리는 그 좁은 공간에서 한 노인이 낡은 의자에 앉아 조용히 라디오를 듣고 있었죠. 이 노인의 이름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건물 관리사무소 직원들조차 그냥 주차장 아저씨라고만 불렀으니까요. 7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그는 항상 같은 회색 작업복을 입고 해진 운동화를 신고 있었습니다. 머리는 완전히 휘어졌고 등은 조금 굽어 있었죠. 매일 아침 7시면 관리실에 나타나서 저녁 9시까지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특별히 하는 일이 있는 것도 아니었어요. 가끔 주차장을 한 바퀴 돌면서 불 꺼진 곳은 없는지, 차량 출입에 문제는 없는지 확인하는 정도였죠. 대부분의 시간은 그냥 관리실에 앉아서 라디오나 듣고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이면 작은 도시락 하나를 꺼내서 혼자 먹었어요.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는 모습도 거의 볼 수 없었죠. 가끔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건네는 사람이 있으면 고개만 살짝 끄덕일 뿐이었습니다. 직장인들이 퇴근할 시간이 되면 노인은 관리실 문 앞에 나와서 사람들이 차를 몰고 나가는 모습을 바라봤습니다. 젊은 직장인들이 분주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마치 다른 세상 사람들을 보듯 조용히 지켜보곤 했죠. 그 눈빛에는 어떤 복잡한 감정이 스쳐 지나갔지만 아무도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건물 직원들 사이에서 노인에 대한 소문이 돌기 시작한 것은 그가 이 자리에 온 지 한 달쯤 지났을 때였어요. 저 아저씨 집이 있긴 한 건가? 매일 똑같은 옷만 입고 다니네. 혹시 노숙자 아닐까? 이런 말들이 오가기 시작했죠. 사실 노인의 정확한 신분을 아는 사람은 건물 관리소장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관리소장도 자세한 사정은 몰랐어요. 그냥 위에서 특별히 부탁한 분이니까 잘 챙겨드리라는 지시만 받았을 뿐이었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서 건물 직원들의 시선은 점점 차가워졌습니다. 특히 젊은 직원들 사이에서는 노인을 보는 눈빛이 달라지기 시작했죠. 저 아저씨 하루 종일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일은 안 하고 그냥 앉아만 있네. 이런 불만들이 슬슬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점심시간 몇몇 직원들이 주차장으로 내려왔다가 노인이 도시락을 먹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김대리라고 불리는 30대 남성이 동료들에게 속삭였습니다.
보세요, 저기. 진짜 거지 같지 않아요? 옷도 맨날 똑같은 거 입고. 그 말을 들은 이 과장이라는 여직원이 고개를 끄덕였죠. 맞아요. 그런데 월급은 받고 있을까요? 저렇게 일도 안 하면서. 누군가 휴대폰을 꺼내서 노인의 모습을 몰래 찍기 시작했습니다. 단톡방에 올려볼까요? 우리 회사 신기한 인물. 그날 저녁 회사 단체 채팅방에는 노인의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주차장 거지 아저씨 키읔키읔키읔 저분 정체가 뭘까요? 혹시 회사 사장님, 친척? 온갖 추측들이 쏟아져 나왔죠. 누군가는 불쌍하다고 했지만 대부분은 그냥 재미있는 구경거리 정도로 여겼습니다. 며칠 후부터는 아예 대놓고 놀리는 사람들도 나타났어요. 김 대리는 친구들과 함께 주차장에 내려와서 일부러 큰 소리로 떠들었습니다. 아저씨, 오늘도 바쁘시네요. 라디오 들으면서 월급 받는 직업도 있구나. 노인은 아무 말 없이 그들을 바라보다가 고개를 돌렸죠. 그런 상황들이 반복되면서 노인에 대한 소문은 더욱 과장되어 퍼져나갔습니다. 30년 넘게 저 자리에 있다던데? 정말 인생 포기한 사람 같아. 저렇게 살면서 뭔 재미로 사는 걸까? 사람들은 노인의 진짜 모습은 보려 하지 않고 그냥 자신들이 만들어낸 이미지에만 갇혀서 판단했습니다. 노인은 이 모든 것을 알고 있었지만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저 매일 같은 시간에 나타나서 같은 자리에 앉아 라디오를 들을 뿐이었습니다. 가끔 깊은 한숨을 쉬는 모습이 보였지만 그 이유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죠. 노인의 관리실 한 구석에는 낡은 철제 서랍장이 하나 있었습니다. 페인트가 벗겨지고 녹이 슨 그 서랍장의 맨 아래 칸 깊숙한 곳에 아무도 모르는 비밀이 숨겨져 있었죠. 어느 날 저녁 건물이 조용해진 후 노인은 조심스럽게 그 서랍을 열었습니다. 서랍 안에는 오래된 흑백 사진 한 장이 들어 있었어요. 사진 속에는 젊은 군복 차림의 남자 둘이 어깨 동무를 하고 서 있었습니다. 한 명은 지금의 노인이었고 다른 한 명은 노인보다 조금 더 젊어 보이는 남자였죠. 두 사람 모두 늠름하고 자신감 넘치는 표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진을 뒤집어 보니 흐릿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1978년 평양 남단 작전 종료 후 마이너스 생환 기념. 노인은 그 글씨를 손가락으로 조심스럽게 만지작거렸습니다.
40여 년이 지난 지금도 그 글자 하나하나가 생생하게 기억났죠. 노인의 본명은 박철수였습니다. 젊은 시절 국가기밀요원으로 활동했던 그는 수많은 위험한 임무를 수행했었죠. 사진 속 다른 남자는 동생 박철민이었어요. 형보다 3살 어렸지만 똑같이 국가정보기관에서 일했습니다. 형제가 함께 같은 길을 걷는다는 것이 얼마나 자랑스러웠는지 지금도 그때의 감정이 생생했죠. 평양 남단 작전은 북한 내부의 중요한 정보를 빼내오는 극비 임무였습니다. 성공할 확률이 절반도 안 되는 위험한 작전이었지만 박철수와 박철민 형제는 주저하지 않고 자원했어요. 형, 우리 둘이 함께라면 못할 게 없어. 철민이 했던 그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작전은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중요한 정보를 손에 넣고 무사히 돌아온 두 형제는 상부로부터 극찬을 받았죠. 그때 찍은 사진이 바로 이것이었어요. 다음에도 또 함께 나가자. 철민이 웃으며 했던 약속. 하지만 그 약속은 지켜질 수 없었습니다. 노인은 사진을 가슴에 꼭 안고 눈을 감았어요. 40여 년 전 그날의 기억이 생생하게 되살아났습니다. 젊고 패기 넘쳤던 자신과 동생의 모습. 그때는 정말 세상 무서울 게 없었죠. 국가를 위해, 민족을 위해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밤이 깊어지면 주차장은 고요해졌습니다. 형광등 몇 개만 깜빡거리는 그 적막한 공간에서 박철수는 혼자만의 시간을 보냈죠. 낮에는 다른 사람들 앞에서 절대 보여주지 않았던 자신의 진짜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이었습니다. 지금쯤이면 잘 묻혀 있겠지. 박철수가 중얼거렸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슬픔이 배어 있었어요. 동생 박철민의 무덤은 어디에도 없었거든요. 시신조차 찾을 수 없었던 그 마지막 작전 이후로 철민은 영원히 실종된 채로 남아 있었습니다. 1980년 봄, 철민과 함께 떠난 마지막 임무가 모든 것을 바꿔놓았죠. 중국 국경 근처에서 북한 고위 간부의 망명을 도와주는 작전이었어요. 하지만 정보가 새어나갔고 두 형제는 적들에게 포위당했습니다.
형, 먼저 가. 나는 시간을 벌게. 철민의 마지막 말이었죠. 박철수는 그때 철민을 두고 혼자 도망쳤습니다. 작전 규칙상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지만 평생 후회로 남았어요. 며칠 후 구조대가 도착했을 때 철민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혈흔과 총탄 자국만이 치열했던 전투의 흔적을 보여줄 뿐이었죠. 철민아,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박철수는 매일 밤 동생에게 사과했습니다. 살아남은 자의 죄책감은 시간이 지나도 줄어들지 않았어요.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깊어졌죠. 자신만 살아서 늙어가고 있다는 것이 견딜 수 없을 만큼 괴로웠습니다. 국가에서는 박철수에게 최고의 훈장을 수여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영예가 무슨 소용이었을까요? 동생을 잃은 슬픔 앞에서는 모든 것이 무의미했어요. 더 이상 작전에 나갈 수도 없었고 집중력도 떨어졌습니다. 결국 조기 은퇴를 결정할 수밖에 없었죠. 은퇴와 함께 박철수는 한 가지 결심을 했습니다. 자신의 모든 과거를 지우고 평범한 사람으로 살아가겠다는 것이었어요. 국가기관과 맺은 비밀 유지 계약서에 서명하면서 박철수라는 이름조차 묻어버리기로 했습니다. 나는 그림자였을 뿐입니다. 이제 완전히 사라지겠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것이 주차장 관리인으로서의 생활이었어요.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일을 하며 조용히 살아가려 했습니다. 하지만 동생에 대한 그리움과 죄책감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죠. 매일 밤 혼자 남겨진 시간이 가장 괴로웠습니다. 어느 날 저녁, 평소와 다를 것 없던 일상에 균열이 생겼습니다. 오후 6시쯤 지하 주차장 입구에 검은색 리무진 한 대가 나타났어요. 고급 승용차가 가끔 들어오는 것은 흔한 일이었지만 이 차는 뭔가 달랐습니다. 번호판도 특수했고 차체에서 풍기는 분위기 자체가 남달랐죠. 그런데 리무진은 한 대로 끝나지 않았어요. 곧이어 똑같은 모델의 검은 리무진이 연달아 4대 더 들어왔습니다. 총 5대의 리무진이 지하 주차장에 일렬로 정렬되어 주차했죠. 이런 광경은 이 건물이 지어진 이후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건물 안에서 일하던 직원들이 하나둘씩 창문으로 내려다보기 시작했어요. 어, 저기 봐. 리무진이 5대나 와 있어.
혹시 대통령이라도 오는 건가? 아니면 재벌 총수? 사람들의 추측이 난무했습니다. 누군가 급하게 휴대폰을 꺼내서 사진을 찍기 시작했죠. 리무진에서 내린 사람들의 모습은 더욱 인상적이었습니다. 모두 검은색 정장을 입고 선글라스를 끼고 있었어요. 걸음걸이부터가 보통 사람들과 달랐죠. 훈련받은 특수요원들의 특유한 움직임이었습니다. 건물 경비원들도 당황해서 어쩔 줄 몰랐어요. 저분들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경비실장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하지만 검은 정장의 남자들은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마치 이 건물의 구조를 훤히 알고 있는 것처럼 망설임 없이 지하로 향했습니다. 직원들은 그들의 뒤를 조심스럽게 따라갔죠. 놀랍게도 그들이 향한 곳은 바로 주차장 관리실이었습니다. 평소 아무도 신경 쓰지 않던 그 작은 공간으로 일제히 몰려갔어요. 구경하러 따라온 건물 직원들은 더욱 당황했습니다. 설마 저 거지 아저씨가 무슨 중요한 사람이란 말이야? 검은 정장의 남자 중 한 명이 관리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국장님, 저희입니다. 그 호칭을 들은 순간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모두 얼어붙었어요. 국장? 저 평범해 보이던 노인이 국장이라고? 아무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관리실 안에서 박철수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들어오세요. 차분하면서도 위험 있는 목소리였습니다. 평소 직원들이 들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톤이었죠. 마치 다른 사람의 목소리 같았어요. 그 순간 모든 사람들이 깨달았습니다. 자신들이 그동안 얼마나 큰 착각을 하고 있었는지를. 관리실 문이 열리자 완전히 달라진 박철수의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평소의 구부정한 자세는 사라지고 꼿꼿하게 선 그의 모습에서는 오랜 세월 숨겨져 있던 위험이 느껴졌어요. 검은 정장의 남자들이 일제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국장님, 오랜만입니다. 무슨 일이죠? 박철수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지만 그 안에 담긴 무게감이 달랐습니다. 주변에서 지켜보던 건물 직원들은 숨도 제대로 쉬지 못했어요. 평소 자신들이 무시하고 놀렸던 그 노인이 이렇게 중요한 사람이었다니 믿기 어려운 현실이었죠. 남자 중 한 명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국가의 비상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북한 관련 중대한 사안인데 현재 활동 중인 요원들로는 해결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묻어 있었어요. 전 국장님의 경험과 판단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박철수는 잠시 말없이 서 있었습니다. 주변의 모든 시선이 그에게 집중되어 있었지만 그는 전혀 개의치 않는 듯 했어요. 마치 이런 상황에 이미 익숙해져 있는 것 같았죠. 구체적으로 무슨 일입니까? 그가 다시 물었습니다. 북한 고위층에서 대규모 망명 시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간에 작전이 발각되어 인질 상황이 발생했어요. 우리 요원 3명이 현재 적에게 붙잡힌 상태입니다. 남자의 설명이 계속되었죠. 구출 작전을 계획하고 있지만 과거 유사한 상황을 처리해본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그 말을 들은 박철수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어요. 아마도 동생 박철민이 실종되었던 그때의 기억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자신이 구하지 못했던 동생 대신 다른 누군가의 목숨을 구할 수 있는 기회였죠. 시간이 얼마나 남았습니까? 많지 않습니다. 국장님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남자가 간절한 눈빛으로 박철수를 바라봤어요. 주변의 건물 직원들도 숨을 죽이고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마치 영화 속 장면 같았죠. 박철수는 천천히 관리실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서랍을 열어 그 오래된 사진을 꺼냈어요. 동생과 함께 찍었던 그 흑백 사진을 한참 동안 바라보다가 조심스럽게 접어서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철민아, 이번에는 내가 제대로 해볼게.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죠. 관리실에서 나온 박철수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가겠습니다. 그의 대답은 간단 명료했어요. 검은 정장의 남자들이 안도의 표정을 지었습니다. 건물 직원들은 여전히 상황을 파악하지 못한 채 멍하니 서 있었죠. 다음 날 아침 7시 평소처럼 출근한 건물 직원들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주차장 관리실에 불이 꺼져 있었어요. 지난 몇 년 동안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 말이죠. 항상 정시에 나타나던 박철수의 모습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김대리가 호기심에 관리실 문을 열어봤어요. 평소 노인이 앉아있던 의자는 비어 있었고 늘 틀어놓던 라디오도 조용히 꺼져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평소 볼 수 없던 물건 두 개가 놓여 있었죠. 하나는 낡은 군번줄이었고 다른 하나는 국방부 마크가 찍힌 편지 봉투였습니다. 이게 뭐지?
김대리가 군번줄을 들어올렸어요. 금속으로 만들어진 그 줄은 세월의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여기저기 흠집이 나 있었고 색도 바래 있었죠. 하지만 여전히 묵직한 무게감이 느껴졌어요. 이것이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라는 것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편지 봉투는 더욱 신비로웠어요. 국방부 공식 마크가 선명하게 찍혀 있었고 봉투 자체도 일반적인 것과는 달랐습니다. 고급 종이로 만들어진 것 같았고 만져보니 두께감도 남달랐죠. 하지만 봉투는 밀봉되어 있어서 내용을 확인할 수는 없었습니다. 소식은 금세 건물 전체로 퍼져나갔어요. 주차장 아저씨가 사라졌대. 책상에 이상한 물건들을 남겨놓고. 어제 리무진 사건을 목격한 사람들은 더욱 흥미롭게 받아들였습니다. 역시 뭔가 있었던 거야. 평범한 사람이 아니었어. 점심시간에는 거의 모든 직원들이 관리실을 구경하러 내려왔습니다. 평소 관심도 없던 그 작은 공간이 갑자기 관심의 대상이 되었죠. 여기서 정말 몇 년 동안 혼자 앉아 계셨을까? 우리가 놀렸던 분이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 후회의 목소리들이 여기저기서 들려왔습니다. 관리소장이 나타나서 사람들을 정리시켰어요. 모두 할 일하러 가세요. 여기 구경할 게 뭐 있다고. 하지만 관리소장의 표정도 심상치 않았습니다. 어젯밤 무슨 일이 있었는지 대충 짐작은 하고 있었지만 자세한 내용은 그도 모르고 있었거든요. 그날 저녁까지도 박철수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마찬가지였어요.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도 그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관리실은 새로운 관리인에게 넘어갔고 책상 위에 군번줄과 편지 봉투만이 그가 존재했다는 증거로 남아 있었죠. 박철수가 사라진 지 며칠 후 저녁 뉴스에서 짧은 보도가 나왔습니다. 국가 안보 관련 위기 상황이 성공적으로 해결되었습니다. 정부는 긴급 소집된 고위 자문단과 민간 전문가들의 도움으로 인질 구출 작전을 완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단 두 문장으로 끝나는 간단한 보도였지만 건물 직원들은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어요. 그 민간 전문가가 누구인지를. 김 대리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그동안 얼마나 무례하게 굴었는지 생각하니 부끄러워서 견딜 수가 없었거든요. 거지 같다고 했던 말들, 몰래 찍어서 단톡방에 올렸던 사진들, 일부러 큰 소리로 놀렸던 순간들, 모든 것이 뼈아프게 후회되었습니다. 진짜 누구였는지 알았다면 절대 그런 짓을 하지 않았을 텐데 말이죠. 이 과장도 마찬가지였어요. 며칠 동안 식사도 제대로 못했습니다. 일도 안 한다고 비웃었던 그 노인이 사실은 나라를 위해 목숨을 걸고 싸워온 영웅이었다니. 자신의 얄팍한 판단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닫고 나니 세상을 보는 눈 자체가 달라졌죠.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교훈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건물 관리소장은 며칠 후 윗선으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박철수 씨 관련해서는 일체 함구하십시오. 언론이나 외부에서 묻더라도 아무것도 모른다고 하세요. 국가기밀과 관련된 사안입니다. 그제야 관리소장은 자신이 얼마나 중요한 비밀을 간직하고 있었는지 깨달았어요. 그동안 단순한 주차장 관리인이라고만 생각했던 그분의 진짜 정체를 말이죠. 한 달 후 건물에는 새로운 주차장 관리인이 나타났습니다. 쾌활하고 말 많은 50대 남성이었어요. 직원들과도 잘 어울리고 농담도 잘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사람들은 새 관리인에게 그리 관심을 보이지 않았어요. 자꾸만 예전에 그 조용했던 노인이 생각났거든요. 아무 말 없이 라디오만 듣던 그분의 모습이 오히려 그리워졌죠. 몇몇 직원들은 때때로 관리실을 찾아가서 새 관리인에게 물어보곤 했습니다. 혹시 전에 계셨던 분 소식 아세요? 어디로 가셨는지 들으신 거 없나요? 하지만 새 관리인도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어요. 그저 갑자기 그만두셨다더라는 말만 전해 들었을 뿐이었습니다. 더 이상 물어볼 곳도 없었죠. 시간이 흐르면서 사람들은 점차 그 일을 잊어갔습니다. 새로운 일상이 시작되었고 새로운 화제거리들이 생겨났어요. 하지만 가끔씩 누군가는 그때의 일을 떠올렸습니다. 그분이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 우리가 너무 몰랐구나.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되는 거였어. 어느 날 저녁 김대리가 야근을 하다가 지하 주차장에 내려갔습니다. 관리실 앞을 지나치는데 문득 그때의 기억이 생생하게 떠올랐어요. 리무진 5대가 들어왔던 그날, 모든 것이 바뀌었던 그 순간. 검은 정장의 남자들이 국장님이라고 부르던 그 순간. 아직도 믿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박철수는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아마도 또 다른 곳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나라를 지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무도 알아보지 못하는 평범한 모습으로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해내고 있을 거예요. 진짜 영웅은 박수갈채를 받지 않습니다. 그저 어둠 속에서 조용히 세상을 지켜낼 뿐이죠. 그리고 필요할 때면 언제든 다시 나타나서 위험에 빠진 사람들을 구해낼 것입니다. 그 건물의 주차장 관리실에는 지금도 낡은 군번줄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 새 관리인이 이거 버릴까요? 라고 물어봤지만 관리소장이 말렸어요. 그냥 두세요. 그대로 두는 게 좋겠습니다. 그것이 평범해 보였던 한 노인이 실제로는 이 나라의 숨은 영웅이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유일한 증거니까요. 그리고 언젠가 누군가는 그 진실을 기억해야 하니까 말입니다.